이제 유학 또는 유학 후 이민의 실질적인 기회가 남은 곳 중 하나는 아마 only 호주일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호주인맥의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진지한 주제로 이야기해 볼 겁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유학 이민 정책의 흐름을 보면 이 말이 점점 현실이 돼가고 있습니다. 많은 뉴스와 발표에서 보듯이 전 세계는 국가 우선주의를 바탕으로 회귀 중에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미국, 캐나다, 영국 등의 전통적인 유학 강국들이 점점 유학의 문을 좁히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경우에는 유학생 허가, student permit을 전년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감축했고요. 가족비자 발급 제한 유학생 수를 줄이겠다는 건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길도 좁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은 오피티라고 하는 졸업 후 취업 허가 연장 심사가 강화되면서 유학생의 체류 연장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건 한국의 많은 신문 방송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또한 스템 이외 전공의 취업비자 에이치 원비의 추첨 확률이 한때는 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즉, 유학 후 미국 취업은 거의 복권 당첨 확률의 수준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가족 동반 비자 발급 금지가 시행되었고요. 그리고 Post Study Work 비자의 체류 기간 동안 단축을 논의 중입니다. 영국 정부는 유학생은 공부만 하라 라고 명확히 선을 긋습니다. 이 흐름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각국이 자국 중심의 정책, 즉 국가 우선주의로 회귀하면서 외국인 및 유학생의 이민자에게 점점 문턱을 높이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화면은 국가별로 보는 유학생의 제한 현황이니까 방금 설명드린 제 국가별 현황을 바탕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데이터에서 보면 호주만 여전히 유학생이 유지되고 있다는 거의 유일한 나라에서 눈에 띕니다. 호주는 지금 어떤가요? 호주도 유학 이민 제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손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이 유학생 숫자에 대한 축소보다는 정비와 균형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유학생 등록 상한 제도를 도입했지만 이는 질 낮은 학원형, 비자 남발형 유학을 방지하기 위함이 목적이었습니다. 대신 정식대학에 대한 진학, 기술직에 대한 전공, 지역별 학생에 대한 지원은 여전히 적극적인 장려 정책으로 펴고 있습니다. 즉, 제한은 생겼지만 통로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게 이 호주 유학의 메커니즘이고요. 호주 정부는 여전히 유학생은 호주의 미래 기술의 인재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학 후 이민의 실질적인 기회가 남은 곳 중에 하나는 아마 호주가 유일할지 모릅니다라고 말한 이유의 첫 번째는 영어권 국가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민 가산점 제도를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Regional area, 애들레이드, 타운스빌, 뉴캐슬 등등의 regional area에서 공부를 하면 오 점에서 십오 점의 영주권 가산점을 부여받을 수 있고요. 또 졸업 후에 취업을 위한 졸업생 비자가 여전히 관대한 편입니다. 학사는 최대 이 년, 석사는 최대 삼 년, 박사는 최대 사 년, 일부 지역은 추가로 일, 이 년을 받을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실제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루트가 정말 명확한 곳이 호주입니다. 간호, 아이티, 공학, 교육, 보건계열 등의 기술 이민 리스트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된 전공으로 유학을 하면 유학, 취업, 영주권, 시민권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루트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반면 이런 오해도 있습니다. 호주도 곧 유학을 막는 것이 아니냐, 이민이 너무너무 어려워졌다는데 맞는가? 어찌 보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 뉴스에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이 방향, 세부 방향에 대한 부분은 단순히 숫자를 줄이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호주에는 이민자의 나라, 유학생의 정책을 통해서 인구 증가를 실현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비효율적인 유학 루트를 정리하고 전문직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는 단계이지 구체 학생을 배척하는 흐름을 갖겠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졸업 후에 기술직으로 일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영주권 기회를 부여하고요. 단기 여학, 부전공으로 코스를 반복 등록하는 사람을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진짜로 공부하고 일할 사람에게만 열려있는 나라가 호주라는 게 저의 한 줄 평입니다. 화면은 실제 통계가 보여주는 호주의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보면요. 호주의 등록 유학생 수는 약 팔십만 사천 명이었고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한 이름입니다. 그 중에서 한국 유학생 수는 약 사만 오천 명 정도로 전체 유학생 규모 중에는 top 규모이고요. 인구 대비 유학생 기준으로 보면 <laughs> 정말 top of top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Post-study working 비자의 소지자 중 약 이십팔 퍼센트가 regional area에서 근무 중이고요. 이 수치는 유학 후 이민으로 이어지는 현실적인 루트가 아직 호주에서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는 반증입니다. 호주는 한국 유학생에게 특히 유리한 국가입니다. 한국은 영어권 국가 중에서도 학력, 영어 능력, 적응력이 높게 평가되어서 취업 스폰서나 기술 이민의 이민 시에 유리한 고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대학, 호주대학의 조합은 대부분의 한국대학이 학점과 학위를 호주에서 잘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한국 유학생이 많은 도시, 특히 뭐 브리즈번이라든지 애들레이드는 이미 한국인 유학생 대학의 커뮤니티랑 정보 네트워크가 잘 형성되어져 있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전략으로 접근할까요?
지금은 유학 이민이 아니라 전공 플러스 지역 플러스 비자, 커리어 전략 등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예를 들면 아이티 전공으로 호주를 유학 간다면 시드니보다는 애들레이드 같은 지역으로 선택해서 주정부 후원을 노리는 것이 훨씬 유리하죠. 이건 단순히 학교 수준이 아니라 어디에서 공부하냐, 어떤 루트를 밟냐가 영주권 가능성을 좌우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이민에 대해서 점점 문을 닫는 상황에서 호주는 여전히 공부하고 일하고 정착할 수 있는 나라로 남아 있습니다. 물론 호주도 제도가 계속 변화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준비와 적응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유학과 이민의 현실적인 루트를 고민하신다면 그 답은 아직 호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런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고 접근하면서 하시려면 반드시 호주 인맥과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국제정세가 변해도 여러분의 미래는 전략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 호주인맥 카카오톡 채널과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호주인맥의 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